안녕하세요. 작가와 문학에 대해 소개하는 써니지입니다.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문학은 이피게네이아입니다. 줄거리에 앞서 이피게네이아가 누구인지 그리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피게네이아는 미케네의 왕 아가멤논과 왕비인 클림타임네스트라 사이에 태어난 딸입니다. 아가멤논은 사냥을 나갔다가 자신이 사냥을 잘한다며 뽐냈고 여신 아르테미스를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이때 그리스 군대는 트로이 원정길에 나섰어야 했는데 아르테미스가 바람을 전혀 불게 하지 않아서 2년 동안이나 출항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르테미스는 트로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해주는 조건으로 미케네의 왕 아가멤논에게 딸을 제물로 바치라고 요구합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싶었던 아가멤논은 맏딸 이피게네이아를 아르테미스 신전의 제물로 바칩니다. 하지만 이피게니아를 딱하게 여긴 아르테미스는 아가멤논이 딸을 칼로 찌르려는 순간 앞에 나타나 이피게네이아를 타우리스 섬으로 데려가 자신의 사제로 삼습니다. 그래서 이피게네이아는 이곳에 오는 이방인을 여신에게 제물로 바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피게네이아의 가족들은 이 사실을 모르고 딸이 죽은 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아가멤논은 10년간의 전쟁을 끝내고 트로이에서 전쟁을 승리하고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왕비인 클림타임네스트라는 그녀의 정부인 아이기스토스와 짜고 아가멤논을 죽입니다. 이피게네이아의 여동생인 엘렉트라는 이 사실을 알고 엄마를 증오하게 되고 기회를 엿보다가 마침내 남동생인 오레스테스와 함께 클리타임네스트라와 아이기스토스를 살해하고 기쁨의 춤을 춥니다. 트로이의 전쟁이 끝나고 타우리스 섬에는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아르테미스 여신에게 제물로 바쳐질 뻔했던 이피게네이아는 디아나의 제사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타우리스에는 이피게니아처럼 그리스에서 포로로 끌려온 여사제들이 신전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피게네이아는 꿈을 꿨는데 어머니 클림타임네스트라가 아버지인 아가멤논을 죽이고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 자신이 동생 오레스테스를 죽이는 꿈을 꾸었습니다.
이피게네이아는 살아생전에 오레스테스를 다시 볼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에 슬퍼했습니다. 이때 스키타이인들이 거느린 타우리스의 왕 토아스가 나타나 폭풍을 멈추려면 이방인들을 제물로 바쳐야 한다고 소리 지릅니다. 마침 그리스인 두 명이 폭풍에 떠밀려왔습니다. 그 사람들은 바로 동생인 오레스테스와 친구인 필라데스였습니다. 신전에 묶여있던 오레스테스는 잠시 잠이 드는데 어머니를 살해한 죄로 복수의 여신들에게 고통을 당하는 꿈을 꾸다가 깨어납니다. 이피게니아가 방으로 들어오고 오레스테스는 잠결에 이피게니아를 어머니로 착각합니다. 둘은 가족임을 알아보지 못하고 오레스테스는 자신의 정체를 밝히지 않은 채 클리타임네스트라가 아가멤논을 죽였고 오레스테스가 클리타임네스트라를 살해했다고 얘기합니다. 이 얘기를 듣고 이피게네이아는 충격에 빠집니다. 이피게네이아는 그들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자신의 편지를 가족들에게 전달해주면 그 둘을 살려주겠다고. 그리고 그녀는 이 편지를 자신의 가족인 오레스테스에게 전해달라고 얘기합니다. 이 얘기로 인해 이피게네이아와 오레스테스는 자신들이 가족임을 알게 됩니다. 이피게네이아와 오레스테스 그리고 친구는 신전에 가서 신상을 가지고 도망치려고 합니다. 화가 난 토아스왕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합니다. 이때 아테나 여신이 나타나서 여신상을 그리스로 모셔가는 것은 아테나 여신과 아폴론의 뜻임을 밝힙니다.